안녕하십니까, 황금캐는 정선입니다. 오늘은 비가 오고 이래가지고 어, 아세아관리기 대리점에 왔습니다. 제가 작년에 관리기를 이제 사가지고 사용하고 있는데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이제 올해 또 농사를 지으면서 어, 구굴기가 조금 넓은 게 필요해 가지고 고랑을 조금 넓게 파면서 흙을 좀 어, 날리면 좋겠더라고요. 그래 가지고 그런 거 좀 필요해 가지고 지금 사십오 센티미터짜리가 있다고 그래요. 그래 가지고 그거 하나 구매하려고 왔습니다. 그리고 뭐 또 기계 어, 다른 것들 뭐 있는지 또 좋은 정보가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와, 트랙터 좋아요. 안녕하세요. 와, 관리기 엄청 많아요. 아, 이게 날이 사십오 센티미터짜리예요?
사십팔 센티미터.
사십팔 센티미터 폭이.
예. 예.
야,
요거는 이제 편배토라고 해가지고, 예, 요거는, 요건 항상 우측편이에요.
편배토 날이고, 와, 이 크다. 우측편, 빨간 거 우측편.
예. 내가 만약에 좌측을 날리고 싶다.
네.
그럼 이게 우측편을 하기 때문에 좌측으로 날아가겠죠. 뭐 유튜브 찍고 나와서, 아우, 뭐 사방에서 전화를 하도 많이 주셔서, 많이 주세요.
많이 왔어요? 어우, 다행이다.
근데 이제 지역에서 많이 주셔야 되는데, 뭐 사방팔방 다 오죠.
<laughs> 많이 어디서? 여기서 안 오고? 사방팔방? 그 연결해 줘야죠.
예, 뭐. 제가 보면 저희 항상 얘기해요.
<laughs> 예.
아, 저희가 뭐 해드려도 서비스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그 지역, 아니면 회사 전화번호 가르쳐줘요.
예. 아. 그쵸. 회사 본사 전화 주면 되지.
예, 본사 전화번호 가르쳐주면 거기 지역 맞는 대리점이나 아니면 농협 농기센터나 그쪽으로 하시라고.
거기서 알아서 상담하시라고. 예. 그렇죠. 예. 그치, 그치.
예.
그러니까 제가 뭐 여기 광고비를 먹어가지고 막 찍고 이러는 거 아니에요.
그 어떤 분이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예, 광고비 좋냐? 뭐 이렇게 얘기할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laughs> 아, 그건 아니에요.
얼마 주고 찍었냐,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예,
그건 아니고, 제가 기계를 와서, 그전에는 뭐 더블유아이 오백 쬐끄만 거 텃밭 관리기 그거 쓰다가 지금 땅이 거의 올해 뭐 한 삼천 평 이상 늘어나니까 그걸 도저히 감당이 안 되거든요.
예, 네, 네,
그래서 작년에 아세아관리기 사가지고 써보는데, 어, 좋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제가, 아, 이 농사는 이런 걸 해야 돼. 그래서, 그래서 와서 이제 찍고 우리 구독자님한테 이제 알려드리는 거죠.
맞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이제 대부분이 농가들이 와서 말씀하시길래 저희 텃밭 조그만한 거예요.
예. 예.
이렇게 말씀하고 몇 평이죠? 이러면 뭐 삼백 평, 사백 평.
예.
근데 사실은 삼, 사백 평은 텃밭이 아니거든요.
그 정도만 돼도요, 작은 기계 갖고는 좀 힘들고 저런 게 좀 갖춰줘야 돼요.
예. 예. 맞아요.
예. 그래서 내가 보면은 이제 이런 거 본체 하나하고 휴리기하고 구굴기하고 로타리날 그 정도만 있어도 농사 돼요.
예. 그게 기본, 기본 틀이에요, 그게.
예.
그게 기본 틀이고, 예.
예, 삼백 평은 뭐 비닐 피복기까지는 없어도 되고 필요하면 써도 되는데 그 정도까지는 안 해도 되고 혼자 두둑 만든 다음에 비닐 그냥 씌워도 되고 그러거든요, 보니까.
예. 예, 거기서, 네.
작년에 이천이십삼 년 이제 가격 얼마 되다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우리 구독자님도 많이 잊어버리실 수도 있으니까 새로 나온 가격이 또 있을 거 아니에요.
아, 저번에 이제 여기 지금 요 금액, 예.
아, 여기 있네.
그러니까 제가 저번에 찍었을 때 금액이 아마 제가 요걸로 아마 안내를 해드렸을 거예요.
네. 아, 여기 있네, 있네. 가격이 있네.
예, 예.
에이엠씨 팔백팔십이 육 점 오 마력이 이백구십육만 원.
예, 육 점 오 마력, 국산 엔진 달려있는 거고요.
예, 예. 아, 내가 쓰는 게 에이엠씨 구백 에스비죠. 이게 팔만 원.
예, 예.
아, 이거 삼백만 원이야?
거기 이제 사실 육만 원 차이인데, 육만 원 차이에 일 점 오 마력 차이가 나는 걸로 봤을 때는 상당히 경제적이고 낫죠?
예. 가격 좀 올라긴 올랐다.
예, 예.
아, 올랐어요.
근데 이게 이제 일 점 사 마력으로 보시면, 여기 보세요.
근데 힘이 좋아요. 내가 써보니까 잘 안 꺼져. 예.
금액 차이가 많이 나요. 여기 보시면.
어, 팔 점 사 마력은,
예. 이건 이제 오리지널 이제 미쓰비시 엔진이고, 이제 이렇게 휠이, 이렇게, 예, 이렇게, 이렇게 휠이 빨간 색깔로 돼 있죠.
아, 아, 요거는 미쓰비시 엔진이라서 삼백육십오만 원. 예.
예. 이렇게 휠이 빨간 색깔로 돼 있죠.
음.
다 똑같아요.
다 똑같고, 엔진만 다르고.
엔진만, 예, 엔진만 틀리고.
그렇죠.
예.
아, 근데 뭐, 나는 에이엠씨 저 구백 에스비 저거 쓰잖아, 내가.
예.
근데 써보니까 좋던데?
아유, 좋아요.
예.
예. 값어치 합니다.
그리고 쬐끄만 관리기 있잖아요.
요거, 요거 박스 있는 거.
아, 요 미니 관리기.
예.
어, 요런 거.
이것도 사실은 활용성이 상당히 좋아요. 이게 한 오십 평대 막 이거 쓰시는 분들, 예, 차에 이제,
예. 그렇죠. 한 삼백 평만 돼도 저런 거 사야 되고, 요런 거는 백 평 미만한 거는 이제 요런 거 써도 되고.
예, 이게 백 평 미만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예. 뭐 차에 이제 싣고 다닐 수도 있고 한데, 근데 이제 이게 단가가 한 이백사십만 원 정도 해요.
예, 예. 아, 이백사십이면 저거 사는 게 낫다.
예. 근데 이제 오십 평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사실 또 저런 거 쓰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가 있잖아요.
예. 그, 요거보다도 가벼운 거 있던데? 그, 저기 뭐야, 그, 대파 농사 지으면서 골 파는 거.
아, 저런 거. 근데 저거는 용도가 정해져 있는 거예요.
예. 아, 그러니까 나는 저게 보고 싶더라고.
예. 저거는 북주기용 이런 걸로만 나와 있는 거라서, 예.
아, 그러니까, 북,
저것도 이제 바퀴 두 개짜리가 있고 한 개짜리가 있고 그렇습니다. 저거는.
아, 저게 가볍죠, 훨씬.
예. 지금, 예, 저거는 근데 용도가 정해져 있는 거라서, 북주기 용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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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북주기용이나 골파기용이나 그런 걸로 딱 좋죠.
지금 여러 같은 경우에 바, 바퀴 두 개짜리고요.
아, 저게 바퀴 두 개짜리? 이게 외발 관리기.
예.
이거는 뭐라고 이름 불러야 돼요?
이거는 쉽게 말하면 이제 소형 관리기예요. 소형 관리기.
아, 소형 관리기.
예. 이제 정식 명칭이 이제 소형 관리기로 해서, 저기, 바퀴가 한 개짜리냐, 두 개짜리냐, 그걸 따지는 거죠.
뒤에 바퀴가 하나야.
예, 한 개.
그 두 개짜리가 있고.
두 개짜리 양쪽으로 있는 게 있는 예.
아, 이건 소형 관리기. 그래서 이제 용도는 텁하기, 그 다음에 북주기.
예. 대부분 이제 북측용으로, 예, 인삼밭이라든가, 뭐, 파밭이라든가, 예.
그렇죠. 파. 그 다음에 마늘밭에도 이거 많이 쓰더라고요.
어, 마늘밭에서 그냥 푹 뿌려주는 거예요.
예, 예.
예.
저도 이제 그런 용도로 많이 보고 있고, 근데 배수로 낼 때도 이거 좋고.
예. 보시면 이렇게 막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예.
이게 방향 틀기가 편하게 돼 있잖아요. 하, 바퀴가 하나라서.
아.
바퀴가 하나라서.
균형 잡기는 어때요?
근데 이게, 이게 내가 이제 균형만 조금 잡아주면 되는 거지. 이게 실종이 작업을 하면 바퀴가 이거 말고 또 스파이크 바퀴가 또 따로 나가요.
예. 예. 음, 철로 된 거.
철로 된 바퀴. 그 앞에 이제 스파이크처럼 이렇게 돼 있어서 땅에 탁탁 박히면서 가는 거기 때문에, 어, 직진성이라든가 작업 그 하는 용도가 어떻게 보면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예.
저거보다.
음.
저거는 무조건 바퀴가 하나예요. 저거는.
어디가 하냐라고요?
저거는 무조건 바퀴가 저걸로밖에 안 돼요.
아, 저거는, 아, 저거는 바퀴가 뒤에 두 개니까 아예 가릴 수, 가리, 교체를 못 한다고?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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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거는 바퀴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건 교체가 가능해.
이게 딱
아,
이거는 요 바퀴도 있고요.
아, 타이어 바퀴도 있고요.
예, 타이어 바퀴도 있고, 요 바퀴도 있어요.
아, 이거 저기 철바퀴 식으로 이렇게 치고 나가는 거구나.
예, 예, 예. 음, 밭에서는 요게 구르기 작업할 때는 이게 엄청 용이하죠.
음, 찍으면서 가네, 이건.
박히면서 앞으로 가기 때문에. 예, 그렇죠. 예.
아,
이게 관건이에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냥 요걸로 작업하고 요걸로 작업하면 힘이 없다, 뭐, 잘 안 나가는 거다.
그쵸. 아, 밀고 나가는 게 힘이 없다고?
예, 힘이 없다, 뭐, 잘 안 나간다는데, 실질적으로 작업을 할 때는 요걸로 꽂고 작업을 해요.
아, 요걸로 하면 작업이 더 좋고.
예, 예. 이게 보시다시피 한번 땅에 들어가면 바뀔 거 아니에요.
음, 그쵸.
예. 그 다음에 폭도 넓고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중심도 잡아줄 수 있고.
음. 관리기 지금 이제 하나씩 갖고 있는 사람들은, 아, 요런 거 쬐끄만 거 소형 관리기 하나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
그렇죠. 예. 북주기 하고 하는 거는 이런 거는.
예. 근데 저도 관리기 사고 나니까, 아, 요거 저런 거 쬐끄만 거 하나 있으면은 좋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런 바퀴가 지급이 되는 걸 모르는 분들도 많아요.
아, 그래요?
예, 모르기 때문에.
음. 요게 보니까 이제 흙, 고추 심거나 뭐 이런 거 심을 때도 흙을 좀 날려놔가지고 두둑 위에다가 흙, 예, 덮어줄 때도 그냥 앉아서 흙 흙 이게 북 가지고 모종삽이나 이런 거를 고랑에 있는 거를 파가지고 덮어주면 오래 걸리잖아요.
네. 덮어주는 거. 예, 예, 예. 덮어주는 거.
근데 얘를 흙을 한번 빈 심기 전에 한번 위에다 훅 날리고 흙 모아주면 이렇게 편하더라고요.
예, 그렇죠. 예.
이렇게.
이게 막 유튜브나 이런 데 보니까 뭐 고구마 밭이라든가 이런 것도 보니까 흙을 한 번씩 다 더, 저, 쭉 뿌려주는 식으로 하는 게 많고요.
예. 그렇죠. 다 쓸 때 보니까. 예. 예.
뭐 양파나 뭐 마늘 하시는 분들 보니까 하고 나서 한번 쫙 다 고랑에 있는 흙을 예, 뿌려주는 거예요.
맞아요. 흙을 한번 날려줘야 돼.
예, 예.
이렇게. 삽질 안 해야 되잖아요.
뿌려주는 거예요. 예.
그 스탠드를, 스탠드를 밀고 해야 돼요.
요거는 어떻게, 어떻게 밀어?
뒤로, 뒤로 당기면 되시잖아요.
이렇게.
뒤로, 예. 예. 예.
우와.
예. 근데 뭐 사실 해보시면, 이게 땅에, 땅에 박혀있기 때문에,
아니, 이게 넘어져도, 이게 넘어뜨렸는데요? <laughs> 이렇게?
아, 근데 완전히 넘어가지는, 넘어가면 안 되겠지만, 예.
아니, 근데 되게 가볍다.
예.
왜냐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넘어지잖아요.
네.
그냥 이렇게 해서 못 세워 있고 있어.
아, 그렇죠. 예, 맞아요.
딱 놔야 돼. 그냥 허리 안 다치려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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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근데 얘는 와, 진짜 가볍다.
네.
이게 돌기도 쉽겠네. 이거 어떻게 돌아요? 뒤에서 이렇게?
그렇죠. 예, 들, 들고, 예, 예.
아, 잠깐만, 이렇게. 어. 시동,
의외로 턴하고 이런 거는 상당히 더 용이할 것 같지 않나요? 바퀴 두 개짜리보다?
야, 이거는 여기다가 로타리 날 같은 거 달 수 있어요?
어, 로타리가,
아, 발로 대고.
이게 로타리가 어, 오십 센티미터까지가 나와요.
예.
예, 근데 제가 요걸로 말씀드리는 거 그렇고, 저 발 두 개짜리로 만약에 하면 오십 센티미터 로타리를 달았어요.
어. 예. 예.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것도 핸들을 돌려서,
음.
핸들을 돌려서 여기서 로타리를 치고 누르면서 치고 갈 수 있게끔, 예, 그렇게.
예. 음. 아니, 나는 느낌이 뭐냐면 이거 아줌마들이나 여자들도 이거 너- 너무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근데 이게 사실 차축 관리기가 있잖아요. 차축 관리기.
예.
어, 바퀴에서 그냥 로타리 쳐줄 수 있는 그 바퀴.
네.
근데 그건 이제 이동하기가 좀 어렵잖아요. 이동하기가.
음, 음.
차축에 이렇게 바퀴가 안 달려있고, 차축 관리기는 바퀴에 로타리 날이 달려있는 거니까 이동하기가 어려우니까 이걸로 해도 하는 것도 괜찮지 않나 싶어요.
아, 나는 이게 마음에 든다.
예.
이 작업 용도가 여러 가지가 나오겠는데, 이게?
예, 맞아요.
쬐끄만 텃밭은 요런 걸로도 로타리를 충분히 치겠어요, 보니까.
맞아. 우리 오십짜리예요.
아, 그 오십짜리 로타리 날.
요걸로 이렇게 달아서, 네.
그렇죠. 그렇게 해가지고 달고 로타리 치고 눌러서, 어.
네, 요걸로, 예. 예, 이거를 최대한 누르면서 작업을 하는 거예요. 예, 누르면서. 어차피 누르려고 그러면 이거를 올려야 되겠죠, 그죠?
그렇죠. 예, 예, 예.
네, 위로 올려야 되겠죠.
그럼 로타리 같은 건 되고 또 휴리기 달 수 있어요?
예, 예. 아예 그건 안 돼요.
그런 건 안 되고.
예, 단지 이제 로타리 작업이나 구굴기 작업, 이런 것만.
음.
근데 사실은 이것도 사실은 금액이, 본체 금액이 만만치가 않아요.
네. 이거 얼마예요?
요게
그 가장 중요한 게 가격이네. 그리고 가격은 얼마인데 이게?
가격이잖아요. 예, 가격이 거의 한 이백오십만 원대예요. 예, 본체만.
이백오십만 원. 본체만.
예, 경영체 등록되어 있는 기준으로 봤을 때.
어.
이것도 사실은 싼 게 아니죠.
싼 건 아니네.
예. 마력은 한 오마력 정도.
아까 뭐 쟤도 뭐 이백오십만 원 하더구만.
네, 네, 거기 사십.
얘, 얘도 이백오십, 얘도 이백오십.
네.
음. 근데 농사 크게 짓는 사람들은 이거 하나씩은 다 갖고 있어요.
네.
보니까.
그 인삼밭이나 뭐 이런 거, 마늘밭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이 필수고요.
예. 그쵸.
마늘, 양파, 인삼밭 하시는 분들은.
예. 고랑 작업할 때는 이게, 이게 필수인 것 같아요.
네. 네.
내가 해보니까.
이것도 맨 마찬가지로 이렇게 많이 가신다 그러면 이걸 돌려서.
음. 예. 아, 기아 돌릴 수 있고, 예, 기어 변속 돌릴 수 있고.
네, 제가 돌려서.
음. 그러니까 로타리를 트랙터 같은 걸로 딱 쳐놓고 이걸로는 그냥 수리기를 안 쓰고 그 대신 이 구굴기를 이용해 가지고 북을 줘가지고 두둑을 만들 수도 있잖아요.
이제 그렇게 해도 돼요.
맞아.
그러면 뭘 해야 되냐? 이제 약간 이렇게, 예, 손이 조금 가죠.
아니 그거는 그 정도는 가야지.
<laughs> 예.
그 정도 안 하면 뭐 어떻게 날로 먹으려 그래 다.
예. 날로 몰라 하는 사람들 이제 가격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근데 가격은 지금은 각 대리점별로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예.
판매하는 가격이 예, 조금 차이일 수도 있죠. 판매하는 사람들은 다르니까.
좀 이제 농가들이 보니까 의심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의심이. 의심이 너무 많아요, 많아.
<laughs> 이게 많아.
예. 근데 대부분이 일반 대리점에서 가, 대리점이나 농협에서 가격을 안내를 하면 모르겠어요.
네. 네. 네.
저희가 생각하는 금액보다 엄청나게 많은 금액을 얘기하는지 모르겠지만, 예, 뭐,
아. 아, 이거 참 모델 이름이 뭐야? 모델 이름을 알아야지.
요거,
아, 여기 있네.
요거는 육삼공 엠, 예, M, 예, 육삼공.
에이에스씨 육백삼십, 육삼 엠, 육삼공 엠이네요. 에이에스씨 육삼공 엠.
그다음에 저 위에 있는 건 육사공.
아, 두 발짜리는 육사공.
예, 육사공, 이건 육삼공.
그럼 가격은 거의 비슷해요?
예, 가격이 거의 똑같아요, 가격은.
그러면 어떤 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두 발짜리하고.
근데 이게 어느 게 좋다고 말씀드리기가 그런 게, 지역에 따라서 어떤 분, 어떤 지역에서는 발, 저, 바퀴가 한 개짜리가 더 좋다고 하는 분들이 있고, 어, 어떤 지역에서는 아유, 두 개짜리가 낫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어느 게 딱히 뭐 좋다고 이렇게 말씀드리기가 좀, 예.
예. 예. 예. 음. 야, 이거 딱 내가 지금 잠깐 생각났는데 발이 한 발짜리면은 좀 이렇게 밭이 경사가 진데도 써도 되겠다.
예. 예. 그렇죠. 이게, 이게 용이한 거는 턴하기도 용이하고, 좁은 데서는.
예. 예.
예. 저런 거는 아예 두 바퀴가 다, 다, 닿아서 돌아가려니까, 예.
두 바퀴가 다 돌아가면은 서 있어야 되고.
저건 무조건 서 있어야 되고요. 그래서 살짝 내가 눕혀도 기계에도 문제도 없어요.
예. 아니, 내가 우리는 정선에 비탈이 진 밭이 많거든요.
네. 네. 네.
그런 데는 저런 이런 관리기는 안 돼요.
그렇죠.
이게 내려치던가 아니면 올려쳐야 되는데 올려쳐도 얘가 그걸 계속 위에 걸 깎아서 내려오기 때문에 안 되더라고.
예.
보통 이게 능선을 타고 이렇게 이렇게 가는데 그 얘는 가능하겠는데?
가능할 거예요.
얘는 가벼워서 굴기 날만 달아갖고 로타리를 쳐도 되겠는데?
예. 근데 구글이 나는 어차피 흙을 밖으로 보내는 거라서요.
어, 그 좌측 우측으로 계속 보내면 되죠.
예.
<laughs> 몇 번 지나가면은 되겠는데?
근데 의외로 있지 않습니까?
예.
관리기를 응용을 해서 쓰시는 분들이 많아요.
예, 아니 내가 지금 번뜩 생각나는 게 내가 저번에 그 끌고 갔다가 아 이게 바퀴가 두 개짜리는 이- 이게 한쪽으로 밑으로 자꾸 기울어 버리더라고요.
예. 예. 네. 예, 예.
그래서 안 되더라고. 근데 한 발짜리는 경사진데도 작업이 충분히 가능하겠어요. 딱 보니까.
예, 가능할 거예요. 예.
음, 이게 욕심 난다 나는. 이게 장비 욕심이 자꾸 생겨요.
원래 그래요. 그게 정상이에요.